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입니다. 옻 생산 공장을 왔습니다. 와서 보니까 이 옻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아주 시커멓게 우러나는 우루시올 성분이라고 그러죠. 그걸 우루시올 성분이라고 그러는데, 그것은 외부에서 표피를 좀 제거해 가지고 요렇게 원래 이렇게 시커먼 거를 시커먼 거를 이렇게 새카마잖아요. 새카만 걸 좀 다듬어서 이렇게 이제 고기하고 넣어 가지고서 이렇게 옻닭 같은 걸 해 먹을 때 제대로 맛을 느끼고 국물이 우러나도록 요렇게 다시 재가공을 하네요. 아, 옻하면 그 효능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뭐 인터넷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대표적인 게 우선 아, 힘을 돋군다. 힘을 돋구죠.
혈액순환, 피를 맑게 하고, 피를 맑게 하고.
어, 혈액순환 촉진을 하고 어, 피를 맑게 하고 요런 아주 귀한 성분이 들어있는 거예요. 가끔가다 저도 옻닭을 먹는데 이런 그 귀, 그러니까 첩첩산중이라 그래요. 여기 구중궁궐 같은 이런 산 속에서 이렇게 채취를 한 이 귀한 것인데, 요게 낭성 로컬 푸드의 매장에 놓인다는 겁니다. 아, 다른 데서 옻 채취하는 것보다는 이 깊은 산 속에서 채취한 것이 굉장히 약효능도 뛰어나고 맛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보면은 보죠? 아, 참 많아요. 다른 데서 생산하는 거하고는 완전 다릅니다. 옻을 이 재배하는 것도 있어요. 재배. 이거는 완전 산속에서 채취한 거죠? 예? 어, 맞습니다. 아주 여기 비행길밖에 없는데요. 하늘문만 열려있는 마을입니다. 완전 산속이요. 여기 시내버스가 들어오면 종점입니다. 더 갈 데가 없어요. 길이 없어서. 그런 첩첩산중에서 이 생산을 해서 또 이것을 보니까 수공업에 의해서, 응? 일일이 이렇게 이거 봐요. 시커먼 거 다 이렇게, 어? 제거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그 성심을 다해서, 어? 드시는 분들이 참 좋게 이렇게 가공을 해내네요. 이런 옻을 제대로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? 원래 이 옻 생산하시는 분이 원래 이제 좀 이타적상 봉사적 정신이랄까, 남 속일지도 모르고 이렇게 깊은 구중궁궐 산속 같은 첩첩산 중에서 사시면서 법 없어도 사는 그런 삶을 살아오신 분입니다. 이런 분들이 생산하는 걸 한번 갖다 옻닭을 한번 해 드셔봐요. 절로 약효능이 뛰어나게 나타날 것입니다. 아, 너무 지금 뭐 제가 운이 굉장히 좋다고 그러죠. 우연찮게 왔는데 이 옷을 이 생산하고 있네요. 옷 이거 뭐 뭐라고 그래요 이걸? 응? 옻 줄기?
나무지.
옻나무 토막, 옻나무 토막이라는 게 제일 맞네요. 아주 그냥 이렇게 보면 어, 넣고서 삶을 수 있는 크기로 다 아주 전문가의 손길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네요. 옛날에 그 군대에 있을 때 그 취사병을 했었대요. 그래가지고서 음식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어떻게 이걸 어, 요리를 하는데 이렇게 옻나무를 생산해 놓아야 맛과 또 이 미각적, 시각적 여러 가지 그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생산해 놓는 겁니다.
이거는 저기
여러분들 기회 되면은 낭성 로컬 푸드에 가서 이 구중궁궐에서 나오는 깊은 산속에서 나온, 나온 이 옻나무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요걸 사가지고 한번 옻닭, 옻닭만 해요. 이게 뭐 돼요?
옷닭이 집어.
아, 거의 옻닭입니다.
옷닭.
옻닭이 하는데 꼭 좀 사갖고 가서
옛날에는 옷개를 먹었었는데 뭐 지금은 음 근데
옷개, 아, 개도 옷을 이 넣어서, 아, 개 옷이 있었구나.
최고였었지 이게. 근데 그런데 지금은 개를 못 먹게 하니까 이제
오, 그렇죠. 개는 지금 먹으면 안 되죠. 음, 사람이랑 똑같이 그 주민등록이 있어서 관리되고, 어? 하는 동물이니까. 아, 그런데 옛날에는 이게 그 개옷이라는 게 있었구나.
옷은
이 옻나무를 놓고서 개를 푹 삶았구먼.
옷은 옷 옷은 이 묵, 묵어서 이렇게 쪼갠 거가 제일 효과가 좋은 게요.
아, 아,
그 햇나무는 효과가 별로 지금
어. 요새 뭐 옷 올르는 사람도 있어서 뭐 저기 이게 뭐 우루시올 성분을 이게 이제 제거하는 법제화 시키는 그런 것도 있다고 그러는데 아주 좋은 그 식품 재료입니다.
잘
이것만 몇 번 만지니까 저도 벌써 피가 맑아지고 좀 조금 젊어진 것 같아요. 다 감사한 일입니다. 낭성 로컬 푸드에서 옻 음식 재료를 마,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